눈물과 희망의 땅 모잠비크. 모잠비크는 아프리카 대륙 동남부에 위치해 있으며 탄자니아, 잠비아, 짐바브웨, 아프리카 공화국과 국경을 맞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8배나 넓은 면적을 갖고 있지만 인구는 우리나라보다 적은 3,200만여 명이며 수도인 마푸투에 116만 명이, 다른 도시인 마토라에 185만 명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주로 포르투갈어와 마쿠아어를 사용하며 전체 61개의 종족 중 반투족이 92%를, 포르투갈인이 7.8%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모잠비크의 전체 인구 3,300만 명 중에서 50%가 넘는 1,800만 명을 기독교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구성을 살펴보면 전체 인구 중 카톨릭이 27%를 차지하고 있고 개신교는 14%, 독립교회가 13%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한 통계에 의하면 복음주의자들의 수가 426만 명으로 파악되고 다른 종교로 나라의 종족 종교가 전체의 27.3%, 이슬람교가 17.5%를 이루고 있다고 보고 합니다. 모잠비크의 기독교 인구 증가는 아프리카 대륙을 넘어서 세계에서도 두드러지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모잠비크는 7, 8세기 무렵 이슬람 상인들이 흑인 노예와 상품을 교역하기 위해 이곳에 오게 되면서 유럽에 알려졌고, 이때 아랍 상인 무사 빈비크의 이름에서 모잠비크의 이름을 가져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1505년에 포르투갈 세력 하에 들어간 모잠비크는 1926년부터 75년 독립하기 전까지 포르투갈의 식민지로 있었습니다. 독립 후에도 오랜 시간 동안 내전의 혼란에 휩싸였지만 1989년 사회주의 노선을 포기하고 시장경제와 민주적인 새 헌법을 도입하며 국가 재건을 위해 노력해왔으며, 지금은 대통령 중심제로서 필리페 뉴지가 2019년에 대통령으로 재선되어 재임 중에 있습니다. 그러나 모잠비크는 세계 최빈국에 속할 만큼 극심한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내전을 겪어왔고 독립 후 토지를 국유화하거나 국영농장을 곳곳에 설치하는 등의 사회주의 정책이 잇따라 실패하였을 뿐 아니라 많은 포르투갈 노동자들의 이민으로 인하여 경제적 어려움이 심화되었고 인구의 절반가량이 매우 가난한 처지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석탄이나 철광석 등 천연자원은 풍부하게 있지만 이를 충분히 활용하지 못하고 인구의 90%가 농업에 종사하여 빈곤한 삶을 어렵게 이어가는 상황입니다. 현재 경제 상황은 무능하고 포악한 북한 또는 세계 초빈 극빈국인 소말리아보다도 더 어려운 상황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모잠비크는 세계 박해지수가 점점 더 높아지고 있는 나라입니다. 2021년부터 박해지수 50위 안쪽으로 들어와 지금은 41위로 지속적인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모잠비크 내부의 이슬람 극단주의 무장단체들의 지속적인 공격, 그리고 일부 지역의 무장 괴한들이 기독교 박해에 가담하게 되면서 이 박해가 계속해서 확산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ISIS와 연계된 극단주의자들이 자신들의 영향력과 통제력을 퍼뜨리기 위해 폭력적인 공격을 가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2018년 4월 ISIS의 충성을 맹세하고 신앙을 이유로 최소 300여 명의 기독교인을 살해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에 대한 공격 사례는 무려 100건을 넘어섰고 600명 이상의 여성과 소녀들을 노예로 삼아 팔아넘겼습니다. ISIS와 연계된 무장단체들은 모잠비크의 이슬람 칼리프 국가를 세우려 하며 북부의 한 도시에서 2017년 10월 수많은 잔학행위와 교회와 기독학교를 불태우는 폭력적인 공격을 시도했고 2021년 5월까지 무려 3천여 명이 사망하고 80만 명의 난민이 발생했습니다. 최근 모잠비크에서 기독교가 부상하게 되면서 알카에다, 보코하람과 더불어 알샤바브, ISIS와 연계된 무장단체들의 활동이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픈도어 선교회의 에이미 램은 크리스천 포스트와의 인터뷰에서 이들은 아프리카 대륙 전체로 조직을 확장하고 있으며 그 목표는 이 영토에서 기독교를 근절하는 것이다. 불행히도 이는 어떤 면에서 효과를 보고 있다 하면서 모잠비크의 폭력적인 상황을 우려하였습니다. 모잠비크의 기독교인들이 폭력의 대상이 되고 있는 이유 중 하나는 이 정부가 방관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크게 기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부의 고위층에서 기독교인에 대한 반감을 품고 있기 때문에 낮은 수준의 폭력이 점차 거대한 폭력으로 확대되는 이유로 지적받고 있습니다. 2021년 이슬람 극단주의 테러 조직이 모잠비크 북부 한 마을을 습격했을 당시에 기독교인의 피해가 일반 시민들에 비해 매우 심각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이들은 코란을 암송하지 못하거나 이슬람교 교리를 설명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잔인하게 살해하였고 또한 참수하였으며 교회에 불을 지르는 등 기독교에 대한 반감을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모잠비크에서 박해받고 고통당하는 당신의 백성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속히 응답하실 것입니다. 그의 강한 손과 펴신 팔로 모잠비크와 그 속에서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그리스도인들을 안위하시고 보호하시며 구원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시간 다 함께 모잠비크 그리고 그 속에서 신음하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함께 같이 기도하길 소망합니다. 먼저는 모잠비크의 그리스도인들과 교회를 위해서 함께 같이 기도합시다. 기도할 때에 하나님, 사탄이 마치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하나님이 힘이 없으신 것처럼 그 나라에서 무고한 생명을 죽이고 교회를 무너뜨리려 시도하고 있습니다. 주님, 일하사 이 모든 시도를 막으시고 깨뜨려 주시옵소서. 이슬람 극단주의 단체들의 계속해서 일어나서 교회를 공격하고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며 박해하는 가운데 주님, 우리 형제자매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며 주님, 정말 바라건대 이 극단적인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에 사람을 향한 사랑이 피어나서 그 마음이 좀 부어져서 공격을 쉽사리 하지 못하도록 주여 그 마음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형제자매들이 그 핍박과 죽음의 위협 속에서도 믿음을 포기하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더욱 견고한 믿음으로 굳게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는 모잠비크의 우리 형제자매들 되게 하여 주시고 교회를 세우는 데 힘쓰는 우리 형제자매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 모든 일 가운데 함께하사 그들의 무릎에 그들의 어깨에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모잠비크의 그리스도인들과 교회를 위하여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일하여 주시도록 우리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하기 소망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주님, 우리로 하여금 이 모잠비크 생소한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나라를 향한 박해와 그 나라에 있는 사람들을 향한 모든 모진 공격들, 하나님 정말 모질고 정말 사람이 사람으로서 행할 수 없는, 사람이 행할 수 없는 그 모진 박해한 일들, 잔인한 일들, 잔혹한 일들 그 땅에서 펼쳐지고 있는데, 오 주님, 주님, 주님의 은혜만이 그들을 보호할 수 있으시며 주님, 주님의 긍휼만이 그들의 은혜만이 그들을 향한 공격과 그들을 향한 박해를 멈출 수 있으심을 우리가 바라봅니다. 주여 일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일하여 주시옵소서. 먼저는 이 사탄의 모든 시도들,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불안당의 마음을 집어넣는 사탄의 모든 궤계를 주여 물리치사, 주여 깨뜨리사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행하여 주시고, 주님 열방 가운데 모잠비크의 부흥과 하나님 그들을 향하여 있는 이슬람 사람들이 하나님 모든 잔인한 마음들이 잠잠해짐으로 인하여서 세계 만국이 하나님의 크심을, 세계 만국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게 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 그곳을 향한 박해가 그들의 곳을 향한 잔인한 소식들이, 잔혹한 소식들이 그쳐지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극단적인 사람들의 마음이 돌아서기를, 하나님 저들의 마음이 사람을 향한 긍휼을 품을 수 있기를, 저들의 마음이 사랑을 향한 애통함을 품을 수 있기를, 하나님 사람의 귀히 여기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여길 수 있는 그 마음이 부어지기를 구하오니 주님 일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와 그리스도인을 향한 공격들이 계속하여 더 크어지고, 주님 교회와 그리스도인을 향한 공격이 그쳐지기를, 정말 거세지고 난잡하여지는 가운데 주의 은혜로 말미암아 잠잠케 하여 주시기를, 그리하여 우리 형제자매들 강건하게 하여 주시기를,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볼 수 있고 붙잡을 수 있는 그런 자매들 되기를, 형제들 되기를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한 번 더 기도합시다. 기도할 때에 그곳에서 사역 중인 선교사님들과 또 현지 교회 지도자들을 위해서 함께 같이 기도합시다. 주님, 정말 영혼을 사랑하고 말씀으로 훈련된 선교사님들과 사역자들이 더욱 세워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한 현지 선교사님들과 교회 지도자들이 연합하여서 모잠비크의 영혼을 복음으로 깨울 수 있도록 주님 그곳 가운데 연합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자신의 목숨을 걸고 사역하는 이들을 통하여서 구원의 열매가 그 땅 가운데 맺혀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선교사님들과 교회 지도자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그들에게 지혜를 더해 주시고 그들에게 만남의 은혜를 더해 주시며 하나님, 그들의 모든 필요와 모든 일들 가운데 주의 채우심이 있기를 구하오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주께 돌아오기를 구합니다. 정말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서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건 주님, 그것이 다른 어떤 것이 아닌 구원의 은혜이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그들이 신음하고 그들이 아파할 때에 그들에게 들려지는 복음의 소식으로 인하여 회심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을 수 있도록 더듬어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주님, 마침내 그들이 이 땅에 아픔과 이 땅의 슬픔으로 인하여 삶을 접고 삶의 어떤 희망을 포기하는 것이 아닌 그리스도로 인한 참된 희망과 소망을 품을 수 있는 그런 모잠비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을 하는데 선교사님들과 모든 교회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모잠비크의 사역 중인 선교사님들과 교회 지도자들 그리고 그곳에 있는 영혼들을 위하여서 함께 같이 기도하기 소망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주님, 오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구합니다. 오 하나님, 그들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구합니다. 주님, 삶이 어렵고 팍팍하여서 주님 무엇으로 살아갈 수도 없고 소망도 없고 희망도 없고 그냥 그저 절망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에 급급한 그 나라 사람들의 삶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주님, 주님, 먼저도 우리가 그래야 할 수 있다. 우리가 그들을 위하여 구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오사 그리스도께서 먼저 우리를 찾으사 우리에게 빛이 되어주셨던 것처럼 주여 그들에게도 그렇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그들에게도 그렇게 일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에게 행하셨듯 주여 그들에게도 그렇게 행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을 만나사 그들의 소망과 희망이 되어 주시고 그들의 삶의 이유가 되어 주시며 그들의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무엇을 구하며 무엇을 바라며 살아가야 할지 주여 주의 은혜로 인하여 주의 은혜로 인하여 구원의가 그 은혜가 그 땅 가운데 널리 펼쳐지기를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일의 교회 사도들과 교회 성도님들 그리고 교회 지도자들과 선교사님들이 사용되어지기를 그들의 사역으로 인하여 이런 결실들이 맺혀가기를 구합니다. 주님 세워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준비되게 하여 주시고 사랑으로 무장되게 하여 주시며 무엇보다도 영혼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이 그들을 움직이고 그들을 거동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른 동기가 아닌 순수한 사랑이 정말 그리스도를 향한 충성과 사랑과 헌신이 그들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기를 구하오니 주여 선교사님들에게 교회 지도자들에게 주여 은혜를 베푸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기도할 때에 모잠비크를 위해 일어나 기도하는 열방의 기도자들이 세워지기를, 그들이 일어나기를 위해서 함께 같이 기도합시다. 주님, 모잠비크를 위해서 그 나라 사람들은 정말 팍팍하고 희망과 절망, 희망 없고 그냥 절망만 가득한 그런 속에서 전쟁을 할 힘이 없을 것입니다. 주님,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는, 그들을 위하여 대신 하나님께 탄원하는 열방의 기도자들을 세워주시옵소서. 모잠비크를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었으니 주님이 은혜가 널리 퍼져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 많은 나라와 민족들이 이 신음하는 모잠비크 땅과 그곳에 있는 형제자매들이 위하여 기도할 수 있도록 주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소식이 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 세계에 있는 기도자들의 기도를 통하여서 복음의 물결이 정말 물이 바다 덮음같이 거절할 수 없는, 거부할 수 없는 그 복음의 물결이 모잠비크 땅에 밀려와서 수많은 주의 백성들이 자유롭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날이 속히 오도록 주여 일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의 기도와 또 세계의 기도자들을 통하여서 모잠비크 땅 가운데 부흥이 일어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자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가 함께 같이 기도하길 소망합니다. 기도합시다. 주여, 주님, 모잠비크를 위하여 기도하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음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멀고 또 생소한 나라, 그곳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고 그곳의 소식을 알 수 있고 그들의 마음을 그곳의 마음에 품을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음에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 이 은혜가 퍼져나가기를, 주님 이것을 거부하는 사람들이 더욱더 퍼져나가기를, 힘들고 지친 우리 형제자매들을 위하여 대신 구할 수 있는 사람들이 더욱더 나타나기를, 이 세계 가운데 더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곳을 향해 기도하는 손길들이, 무릎들이 그곳을 향하여 시간을 들여 기도하는 사람들이 더욱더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모잠비크의 박해가 그쳐지고 그곳에 부흥이 임하기를, 그렇게 간구자들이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모임들이, 사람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곳에서 예배하는 사람들이 있기를 구합니다. 정말 그곳에서 박해받고 숨어서 예배하는 자들이 없고 정말 어느 곳에서든 자유롭게 어떠한 위협 없이 예배할 수 있기를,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주광대하심을 선포할 수 있는 모잠비크 땅이 되도록 어떠한 박해도 어떠한 위협도 두려워하지 않고 또 그것이 없어서 아무것도 모르는 것으로 주님 그렇게 예배할 수 있는 그런 모잠비크 땅이 되기를 구하오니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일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함께 모잠비크라는 땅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생소하고 먼 땅, 우리가 이렇게 셀링하지 않으면 알 수 없는 땅인데도 불구하고 또 우리가 그곳의 상황을 알게 하여 주시고 정말 지구 반대편 그 나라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시는 은혜 정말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형제자매들이 그곳에서 고통받고 있고 또 희망 없이 절망 가운데 살아가고 있음을 봅니다. 주님, 우리가 그들처럼 희망 없이 절망 가운데 살았을 때에 주께서 먼저 찾아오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찾아와 손잡아 주시고 일으켜 주시고 사랑한다 말씀하여 주신 것처럼 그곳에도 모잠비크에 있는 형제자매들에게도 그리고 모잠비크에 있는 수많은 하나님의 형상들에게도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그들을 찾아가 주시고 만나 주시고 일으켜 주시고 손잡아 주시옵소서. 그들에게 구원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곳에서 민족의 언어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이 들판에서나 산 위에서나 언덕 위에서나 어디 곳에서나 그렇게 찬양하는 일이 정말 흥왕하여지기를 구합니다. 어떠한 두려움이나 위협 없이 자유롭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잠비크 땅 되기를 구하오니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박해받고 아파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위협 앞에 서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피할 길을 내어주시고 주님, 어려움이 없도록 고통당하지 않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또한 이 일로 인하여 그들의 믿음이 더욱더 순결하고 더욱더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주님, 그들의 기도를 들으사 주님 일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람들의 생명을 해하려는 마음을 계속하여 불어나는 사탄의 모든 궤계들, 모든 포악함들 깨뜨려 주시고 주님, 호령하사 그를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그 땅에서 일하지 못하도록, 그 땅에서 죽음과 사망의 소식을 전하지 못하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은혜가 모잠비크 땅 가운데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열방에서 기도자들이 일어나 그 땅에 위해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모잠비크의 선교사님들과 교회의 지도자들이 그곳에 있는 영혼들 살리는 일에 힘쓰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 모든 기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렇게 같이 기도했습니다. 아멘.